똥줄타는 이재명 이제는 협박까지.
최상목, 몸 조심해라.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십구일 최상목 권한대행을 향해 직무유기 현행범이라고 규정하며 이 순간부터 누구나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으니 몸조심을 하길 바란다고 사실상 협박이나 다름없는 발언을 하였다.
구호 외치고 잠깐만. 예. 이 앞에서 우리 대행이 근무하는 모양이죠? 네. 최상목 부총리가 아예 국헌 문란 행위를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헌법 위에 최상목 대행이 있습니다. 직무유기의 현행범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죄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 조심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정작 본인은 러시아제 권총 암살 위협 제보를 받았다면서 신변보호 요청, 권총의 출처까지 밝히고 암살한다는 코미디를 이재명 아니면 어디서 들어보나? 기회는 이때다. 암살 협박 피해자 코스프레 진행시켜. 찬대. 나만 살면 된다는 이재명 나 혼자 방탄복 착용. 경호원은 아몰랑. 여기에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 출동. 깡패가 밤길 조심해라 라는 것도 협박죄라는 법원의 판례를 들며 이재명은 협박죄로 고발될 것이다. 나아가 여당 측에서는 일제히 이재명을 비판하였다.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을 시정잡배, 내란 선동 현행범이라며 날선 비판을 이어나갔다. 홍준표 시장은 부산 떨지 말고 그만 감옥 가세요라며 이재명 구속을 암시하였다. 한동훈은 몸 조심하기 바란다는 깡패들이 쓰는 말이라며 이재명을 깡패에 비유하였다. 유승민도 한마디 하고 싶었는지 개딸들에게 최상목 권한대행 체포하라고 선동하는 거냐? 라며 되묻기도 하였다. 싸가지 없기 둘째가라면 서러울 이준석은 이러한 이재명에게 싸가지 없다며 거울 보는 듯한 말을 하였다. 이재명 과연 그 끝은 어디일까?